예.
이십육 번이요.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일 에프엑스 엑스 사승 플러스 에이엑스의 삼승 플러스 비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다. 그래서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이런 식으로 식을 쓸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서로 약분이 돼야 극한값 가질 수 있으니까 얘는 x는 일이나 마이너스 일에서 분자가 영이 된다. 이렇게 가정을 하고 조립제법을 해보자. 일, a, b, 영, 마이너스 일. 아까 이 일 창을 빼먹었네.
아, 이런 젠장.
그래서 얘는 일로 해보면 일, 일, a 플러스 일, a 플러스 일, a 플러스 b 플러스 일,
A 플러스
플러스 일, a 플러스 b 플러스 일, a 플러스 b 플러스 일은 나머지가 a 플러스 b다. 그래서 a 플러스 b는 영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이번에는 마이너스 일로 돼도 되는 거지.
일, A, B 플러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일, A, 영, B도 영,
마이너스 일, a, 마이너스 a, b 플러스 일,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일, a. a는 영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a는 영이라서 b는 영 이렇게 결과가 나와요.
X, 예.
그럼 에프엑스의 식은요, x제곱 마이너스 일 분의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하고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플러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데 에이영, 비영인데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고 x의 제곱 플러스 일이라는 식이 나와.
사구나. 플러스 일?
그죠? 그래서 에프엑스가 이렇게 나오니까 에프일은 삼, 에프 마이너스 일도
삽질, 나도 삽질했구나. 에프일은 이요. 삼이 아니라.
어, 네, 이네요. <laughs> 이, 이, 그래서 사
나도 삽질했구나.
이렇게 나와요.